축하드립니다.
나는 자대 온 지 얼마 안 된 이등병이다. 하루하루 정신없이 뛰어다닐 뿐이다. 그러던 중 우리 반 내무반 왕고가 전역을 한다. 함께 생활한 지 몇 주밖에 안 된 병장의 전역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머나먼 별천지의 세상이다. 그야말로 신의 영역처럼 보인다. 그저 부럽고 또 부러울 뿐이지만 나는 절대 저날이 오지 않을 것 같다. 축하를 해주고 있는 지금 나는 그저 별다른 감정을 가질 수 없다. 축하해주고 바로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다. 전역은 나에게 영원히 오지 않을 것 같은 꿈의 단어이다.
축하드립니다.
몇 달 함께 생활한 선임이 전역할 때는 이별의 슬픔 같은 감정이 생긴다. 함께한 군생활의 시간이 몇 달 안 되지만 매일 24시간을 함께 생활하다 보면 내무반은 내 집 같고 군생활을 함께한 선후임은 가족같이 느껴지기도 한다. 몇 달 동안 정들었던 선임이 전역하는 걸 보니까 뭔가 뭉클하다. 하지만 아직도 1년 8개월이나 남은 내 군생활, 저날은 절대 오지 않을 것 같다. 그저 부럽고 또 부러울 뿐이다.
축하드립니다.
거의 1년 넘게 함께 생활한 전역자를 보내는 기분은 오묘하다. 오랜 친구나 형제를 떠나 보내는 기분이다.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이 들지만 슬프기도 하다. 전역자에게 형 잘가, 밖에서 소주 한잔 해 라는 말을 꼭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해봤다. 새삼 나도 짬을 좀 먹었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. 내가 막내 때 아버지 군번 상병이었던 사람이 이제는 부대를 떠난다. 나한테는 한참 높아 보이던 이 사람도 항상 야, 제대하는 날 그날이 과연 올까? 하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다. 그런데 그런 그가 오늘 전역한다. 그래서 뭔가 더 슬프다. 하지만 전역하는 모습을 보는 건 부럽다. 그래도 이제는 나도 전역이라는 고지가 조금씩 보이는 것 같다. 상병이라는 계급장에 짝대기 하나만 더 달면 전역이 더 뚜렷하게 보일 것 같다. 거의 2년 가까이 함께 생활한 전역자를 보내는 기분은 정말 뭉클하다. 이렇게 한 공간에서 수많은 고생을 함께하며 우정을 쌓아왔으니 어릴 때부터 친했던 불알 친구 같기도 하고 친형제 같기도 하다. 이건 뭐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다. 전역 후에도 자주 만나서 술 한잔 함께 기울일 수 있을 것 같다. 두 달 선임이 전역하는 걸 보니 조금 부럽다. 왜냐하면 이제 나도 두 달만 더 참으면 나갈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이다. 이제 저날이 확실히 보이는 기분이다. 정말 더럽게 시간이 안 가는 이곳에서의 생활이지만 나도 이제 여기까지는 왔구나 하며 스스로가 대견하게 느껴진다. 이제 거의 다 왔다. 조금만 더 참으면 드디어 그날이 온다. 오늘부터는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겠다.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날이 왔다. 와, 정말 기쁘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이상하게 별로 안 기쁘다. 정말 당황스럽다. 2년 2개월 동안 이날만을 기다리며 달려왔는데 왜 안 기쁜지 모르겠다. 사실 살짝 불안하다. 사회 나가면 다시 이등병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다. 그냥 허무하고 공허한 기분이 든다. 내 청춘 2년 2개월이 연기처럼 사라진 기분이다. 2년 2개월 동안 고생하고 받은 거라고는 허접한 전역증 하나뿐이다. 전역하면 세상 사람 모두가 반겨줄 것 같았는데 친구들은 거의 다 바빠서 만날 수 없고 세상은 군대 가있던 기간만큼 멀어져 있다.
하지만 난 국방의 의무 2년 2개월을 무사히 해낸 사람이다. 이렇게 스스로를 위로하며 억지로 웃어볼 뿐이다.